이게 바로 보디빌딩 전문 코치가 알려주는 이두근 운동 제대로 하는 방법이라고. 꽉 찬 알통을 위해 많은 분들이 바벨 curl, 덤벨 curl, 케이블 curl 등을 하시는데요. 특히나 동작 내내 긴장을 유지할 수 있는 케이블 curl을 선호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이퍼트로피 코치 조베넷이 알려주는 케이블 curl 제대로 하는 3가지 꿀팁입니다. 첫 번째는 날개뼈 고정입니다. 이두근의 기능 중 어깨 굴곡을 활용하기 위해 팔을 앞으로 빼고 동작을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면 어깨 개입이 너무 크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개뼈를 뒤로 모으고 아래로 내리는 후인 하강으로 어깨 움직임을 제한하여 오로지 이두의 힘으로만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팔꿈치와 전완의 위치인데요. 동작을 할 때 단순히 들어 올리기보다는 전완을 이두근에 가깝게 붙인다는 느낌으로 최대한의 운동 범위를 활용하면 좋은 수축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케이블의 위치인데요. 90도 각도를 이룰 수 있도록 머신에 가까이 붙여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최대 수축이나 이완 상태가 아닌 동작의 중간 범위에서 전완과 케이블이 90도 각도가 되어 이두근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위치에서 최대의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